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탈모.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지 말자. 모발. 여러분들도 지금 익숙함에 속아 소중한 모발을 잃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모발과 탈모에 관한 고민이나 궁금증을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세요. 자라는 라디오에서 여러분의 사연을 소개하고 고민과 궁금증을 함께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모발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자라는 라디오의 김진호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여러분들이 직접 보내주시는 사연을 함께 보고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같이 상담을 해드리려고 해요. 언제든지 모발에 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나 고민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댓글로 올려주시면 제가 이렇게 라디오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사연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2학년 남자입니다. 제가 고1 중반 때부터 발모벽이 생겨 아직까지도 습관을 못 고치고 있습니다. 2학년 2학기 때 삭발을 해서 잠깐 고쳐졌지만 두피가 땡기고 아픈데도 불구하고 짧은 머리를 또 뽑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뽑기 시작하면서 머리가 다시 자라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혹시 모근이 손상된 건가요? 심하게 잡아 뜯은 적은 없고 모근 가까이에서 지그시 잡고 살살 쑥 뽑기만 했는데도 모근이 손상되나요? 모근이 손상되면 모발 복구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궁금합니다.
머리를 뽑기 시작하는 습관을 얘기하셨는데, 일단 이거는 발모벽, 그러니까 옛날엔 발모광이라고도 불렀어요. 벽은 이제 습관이라는 뜻이고 광은 사실은 좀 미쳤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심하면 이제 머리카락을 뽑는 형태로 나타나는 이제 질환이 있어요. 그게 이제 발모벽이라고, 영어로는 이제 trichotillomania라고 머리카락을 뽑는 습관이죠. 근데 보통 일시적이면 괜찮아요. 이게 몇 년이 지속되는 습관이 되면은 모근이 상할 수 있는데, 이제 모발 주기가 짧게는 성장기를 휴지기가 3개월에서 6개월, 길게는 1년까지 가니까 잘해봐야 한 두 번, 세 번 뽑았을 거예요. 1년 정도 뽑으셨으면. 근데 두 번, 세 번 뽑은 정도로는 사실은 모발이 손상되지는 않아요. 모근이 상하거나 안 나게 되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이게 몇 년이 반복돼서 계속해서 뽑으면 머리가 얇아지면서 안 나게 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모발을 뽑는 강도가 너무 세면 모낭, 모근이 상하기도 해요. 그러면은 안 나기도 하죠. 이게 최종으로 한 1년까지는 기다려 보셔야 돼요. 뽑은 상태에서 일단 중요한 건 뽑고 나서 회복되는 거를 봐야죠. 뽑고 나서 얼마나 회복되는지 한 1년간은 기다려 봅니다. 건드리지 않고. 근데 건드리게 되면 안 되죠. 그 사이에 뭐 3개월, 6개월 만에 또 이제 머리가 났는데 뽑게 되면 계속 상할 수가 있으니까 자꾸 손이 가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일단 그거부터 치료해야 돼요. 그래서 증상이 스스로 억제되지 않으면 정신과에 가셔서 일단 치료를 좀 받으셔야 돼요. 이거를 스트레스를 억제하고 충동을 억제하는 치료를 한 다음에 뽑지 않게 됐는데 1년이 되었으면 대부분 회복이 될 거예요. 근데 만약에 회복이 안 됐으면 1년까지, 그러면 그걸 복구하는 방법은 모발이식 외에는 없지 않나. 고등학교 2학년이시니까 아마 스트레스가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발모벽이 시작됐다 하더라도 많은 시간이 흘렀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고등학생이 영원히 가지 않습니다. 고3 지나면 이제 스트레스 많이 받지 않으실 테니까요. 분명히 회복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힘내시고 뭐 공부하시느라 물론 힘들겠지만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지 마시고 금방 지나갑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말도 있잖아요. 제가 드린 정보가 조금이라도 도움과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으로 두 번째 사연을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탈모가 걱정되어 아보다트를 처방하여 열심히 먹고 있는 청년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아보다트를 먹으면 정자량이 감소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끊으면 정상으로 돌아오는 것인가요? 제가 얼마 전에 결혼을 해서 1, 2년 안에 임신을 계획 중인데 걱정이 되네요. 혹시라도 저희 아내나 태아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건지 궁금하고 걱정됩니다.
네, 이제 탈모약, 남성형 탈모 치료제인 아보다트에 관련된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근데 이것은 이제 젊은 남자분들 이제 임신 계획을 하시는, 결혼을 하시고 임신 계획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에요. 저도 지금 약을 먹은 지 이제 9년 차, 이제 햇수로 10년째 됐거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좀 걱정을 했었는데, 먹은 10년 동안 애도 갖고요. 사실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아보다트 프로페시아가 지금까지 태아한테 문제를 일으킬까봐 많이 걱정하시거든요. 우리 애가 잘못될까봐. 근데 일단 이 프로페시아 나온 지는 20년, 아보다트 나온 지는 약 10년이 됐는데 그동안 문제가 생긴 케이스는 단 하나도 보고가 되지 않았어요. 우리 애기가 프로페시아 아보다트 아빠가 먹어서 혹은 뭐 엄마조차도 뭐 때문에 잘못됐어요라는 의학적 보고는 단 한 예도 없습니다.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이 약을 먹으면서 계획적이지 않은 임신도 사실 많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약을 열심히 드시는 이제 젊은 분들이 어떻게 잘못해서 애를 갖게 되는 경우가 사실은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죠. 약을 먹고 있는 남자분의 아기를 갖게 되는 경우가 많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 한 해도 보고가 없다는 거는 상식적으로 괜찮다는 얘기일 거예요. 그리고 확률로 보시면 일단은 단 한 예도 없다는 데 대해서 걱정 말고 드셔도 됩니다. 이제 아기가 잘못될까봐 안 드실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근데 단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또 있죠. 이제 뭐 태아의 기형뿐 아니라 이제 임신 자체에 문제가 될까봐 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임신 자체는 정자 수하고 정자 운동성이 이제 임신에 관련을 줄 수 있는데 그 두 개가 약간 영향을 받기는 해요. 한 15에서 20% 정도 정자 수가 줄고 정자 운동성이 감소한다고 합니다. 사람마다 조금 다르고 연구마다 조금씩 이런 퍼센테이지는 다르지만 대략적으로 그래요. 근데 정상적인 정자 수와 정자 운동성을 갖고 있는 남자는 한 50% 이상 정자 수와 운동성이 줄어도 임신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 해요. 남자의 정자 수가 굉장히 떨어져 있어서 또는 운동성이 굉장히 떨어져 있어서 그냥 일반적으로도 임신이 쉽지 않은 분들은 그때는 조금 이제 복용을 고민을 해봐야죠. 이제 먹을지 말지. 왜냐하면 안 그래도 이제 임신이 잘 안 되고 있는데 약을 먹어서 거기서 10%, 15%가 또 줄어들게 되면 더 고민이니까요. 그래서 그 경우라면 한번 약 복용을 계속 할지 중지할지를 한번 고민해 봐야 되지만, 그냥 일반적으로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사연 같아요. 이렇든 저렇든 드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걱정하시지 말고 일단 드셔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거는 뭐 이런 일로 오시는 분들 중에 되게 진짜로 환자분들을 뵙게 됐을 때 일어나는 일들인데, 약을 권했어요. 그래서 약을 열심히 드셔서 효과를 보셨는데 한동안 또 안 오셨죠. 그래서 근데 왔는데 머리가 너무 많이 빠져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머리가 많이 빠졌어요? 약을 끊었어요. 왜요? 아기를 가지려고요. 그래서 제가 괜찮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찜찜해서 그래도 좀 불안해서 끊었어요. 근데 문제는 임신을 딱 하고 약을 먹기 시작하면 너무 좋은 거죠. 딱 약을 끊고 프로페시아는 한 달, 아보다트는 6개월 정도 이제 몸에서 다 빠져나가는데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약을 끊고 바로 이제 아기를 갖고 다시 시작하면 너무 좋겠는데, 아기가 사실은 요새 좀 특히 나이 들어서 결혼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요새는 잘 안 생기는 거죠. 한 아기를 가지려고 노력했는데 2년, 3년 안 생겼어요. 그동안 3년간 우리는 약을 안 먹었으니 남자분이 엄청 빠져서 오시는 거죠. 그래서 바로바로 그냥 우리가 그 계획한 대로 아기가 생기면 너무 좋은데 그렇지 않은 분이 많아서 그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근데 제가 이거는 뭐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이렇게 <laughs> 얘기를 드려요. 아기가 자기가 잘못될까 봐 아빠가 이렇게 안 먹은 거를 고마워하는 것보다 아빠 머리에 없는 걸 나중에 더 힘들어할 거예요. 아빠가 나중에 유치원 데리러 왔을 때, 그 초등학교 데리러 왔을 때 그때 머리 없는 걸 더 속상해 할 테니까 걱정 마시고 그냥 그리고 그냥 드세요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여담이었고요. 예.
임신 준비하신 남자분들 많이 걱정되시면 미리 정자검사 한번 받아보시고요. 뭐 그거 걱정 일단 드셔보신 후에 임신이 잘 안 되면은 그때 또 검사해 보셔도 되고요. 너무 염려 마시고, 우리 애기들은 아빠의 머리를 더 걱정한다는 거. 모발이식을 받으러 오는 두 가지 피크가 있는데, 한 번은 결혼하기 전에, 이제 결혼식 때 머리 많아 보여야 되니까 결혼식 전에 오셔서 모발이식 하는 거 한 번 있고요. 두 번째가 요 사연이랑 연결되는 그건데, 애기가 사춘기가 들어가거나 좀 이럴 때 한 3, 4학년 요때, 요새 좀 사춘기가 빠르잖아요. 특히 딸 가진 아빠들. 우리 3, 4학년 때 애기가 이제 아빠가 머리가 없어서 학교 오는 걸 창피해 하기 시작하는 걸 느낄 때, 요때 모발이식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런 사연이랑 또 연결되는 것 같아서 말씀드렸습니다. 벌써 오늘의 마지막 사연이네요. 마지막 사연 들어볼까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고민 고민을 하다가 어렵게 수술을 결정해서 모발이식을 하게 된 32살 남자입니다. 군대 때부터 M자가 점점 넓어지더니 제대 후에는 정말 이러다가 큰일 나겠다 싶어 약을 먼저 먹기 시작했습니다. 약을 먹으면서 머리가 빠지는 양은 조금 줄어든 느낌이었지만 그래도 M자 이마 때문에 가리고 다니기 급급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먼저 수술한 친구를 보고 저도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술하고 M자가 많이 커버가 되었고 약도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이제는 수술도 해서 머리를 심었고 약도 먹었으니 앞으로는 머리 빠질 일이 없는 것 아닐까요? 더 이상 또 큰 M자를 이마에 달고 살기는 싫습니다.
네, 이 사연을 잘 들었습니다. 사연을 들었는데, 네, 사연에서 정말 진심이 느껴집니다. 다시는 M자로 돌아가기 싫으시다는 의지가 이제 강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 모발이식 하신 분들이 이제 수술로 모든 걸 끝내고, 자, 이제 약을 먹었으니 탈모는 진행 안 될 것이고, 모발이식을 했으니 앞쪽은 M자는 완벽하고, 이제 나는 이제 탈모는 안녕 끝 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일단 첫 번째, 약에 대한 반응이 사람마다 달라요. 머리가 나는 사람도 있고 지켜지는 사람도 있고, 하지만 또 조금씩 억제는 되지만 안 먹는 것보다는 훨씬 좋지만 그래도 조금씩 또 진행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진행되는 분들은 또 수술을 하셨어도 갭이 생기겠죠. 조금씩 M자 뒤쪽으로 조금씩 또 모자라는 부분이 생겨서 2차 수술을 결국 하게 되시는 분들도 있어요. 물론 기원합니다. 저도 이렇게 되시길, M자 수술을 하시고 약이 잘 들어서, 저도 사실 거의 10년 먹지만 저도 유지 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지 잘 하시기를 기원하지만 사실은 탈모의 졸업은 없다고 생각해요. 나이가 들면서 또 머리가 줄어드는 부분도 있고 M자도 진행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영원히 이제 끝이라고 생각하시보다는 잘 관찰하시면서 우리 관리하시고, 약, 특히 약 멈추지 마시고, 우리 실장님 남편이, 저희 직원분 남편이 저한테 수술을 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병원 홍보 모델 중에 하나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 방심했죠. 야, 이제 뭐 괜찮고 이제 끝이야 하다가 약을 끊었죠. 약을 끊어서 한 지금 6개월, 1년 정도 아마 안 드셨을 거예요. 그랬더니 탈모가 진행이 돼서 지금 열심히 또 병원 나오셔서 치료받고 약 열심히 다시 시작하고 있죠. 이런 경우 너무 많아요. 이제 끝이라고 생각하고 나는 이제 안녕이야가 너무 많은데, 약을 잘 드신다고 했으니까 저도 진행 안 되고 이제 잘 유지하시고 수술을 더 안 하시기를, 예, 기원합니다. 힘내세요. 근데 방심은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세 분의 사연을 만나봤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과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자라는 라디오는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유튜브를 통해서, 제 블로그도 좋아요. 제 블로그도 아시죠? 대머리 블로그. 언제든지 사연이나 질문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꿈도 머리도 잘 자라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진호였습니다. 잘 자라요.